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입한 저희 생존 키트를 소개하려 합니다. 첫 번째로 장갑을 샀는데요. 이게 다이소에서 그나마 비싸고 좋은 거예요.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필수템입니다. 아, 근데 살 땐 몰랐는데 다시 보니까 잘못 샀어요. 라지 사이즈예요. 두 번째는 생존 키트를 담을 아주 중요한 가방. 다이소에서 좀 비싼 편인데 무려 오천 원이에요. 이왕 생존 키트 만드는 거 예쁘면 좋잖아요. 그래서 제 기준 가장 예쁜 걸로 골랐습니다. 그 다음엔 달고나를 샀어요. 달고나는 어, 일단 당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럴 때 먹을 저희 최후의 식량이에요. 한 이틀 정도 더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은 핫팩이에요. 이제 겨울이니까 춥잖아요. 그래서 어, 핫팩을 샀는데 두 개는 적으니까 네 개를 샀습니다. 네 개 정도는 있어야 할 것 같아요. 다음엔 분리형 칼 겸용 가위입니다. 보면은 가위처럼 생겼는데 또 칼도 되고 병따개도 되고 좋은데요? 다음엔 아, 요거는 제가 잘못 샀어요. 칼인 줄 알고 샀는데 톱이더라고요. 하지만 오히려 좋을 수 있잖아요. 요거는 밧줄이랑 같이 설명해야 돼요. 혹시 제가 어, 이 층이나 삼 층 정도에 있다면 이 줄을 타고 밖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사고 나서 다시 확인해 보니까 요것도 잘못 샀더라고요. 이게 그냥 캠핑용 줄이어가지고 무게를 버틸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. 그리고 저거는 창문이나 이런 데 밧줄 걸어야 되니까. 근데 이것도 사고 다시 확인해 보니까 오 킬로그램더라고요. 이건 토치 라이터. 음, 이거는 그냥 필요할 것 같아서 샀어요.
가스도 들어있어서 음, 아주 잘 쓰겠는데요? 뭐 모닥불도 피우고 밥도 해먹을 수 있고 아주 좋습니다. 다음은 헤드라이터. 이거는 전기가 끊길 거니까 밤에 앞을 봐야죠. 생필품입니다. 이거는 사실 추천받아서 샀는데 정확히 어디에 사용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아주 중요하죠. 구급함입니다. 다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다른 사람들한테 들키면 안 돼요. 뺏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숨겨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구성은 어, 뭐 연고, 과산화수소, 밴드, 탈지면 면봉, 음, 뭐 이것저것 있네요. 핀셋까지 있고. 건전지는 혹시 몰라서 이것도 샀어요. <clears throat> 전기도 안 되고 할 텐데 건전지라도 있어야죠. 이거는 전기가 뭔가 바로 안 끊길 것 같아요. 그래서 전기 끊기기 전까지 빨리 써야 되잖아요, 전기를. 그래서 멀티탭 일단 필요할 것 같아서 샀고, 충전기는 전 핸드폰이 좀 중요해요. 분리불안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걸로 샀는데 뭔가 같은 회사 걸 사야 될 것 같아서, 그럼 더 잘 될 것 같아서 이걸 샀고, 화이트를 더 좋아하는데 이게 화이트가 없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블랙으로 샀어요. 이거는 귀마개. 이유는 시끄러울 수 있어요. 누가 총을 쏘거나 뭐 어쨌든 시끄러울 것 같아서 그래서 샀습니다. 이건 물티슈. 물티슈는 뭐 설명이 따로 필요한가요? 근데 휴지를 안 샀어요. 다음번에 다시 가서 사려고요. 또 원래 비누, 제가 살 때 비누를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비누를 안 사고 나왔지 뭐예요. 치약, 칫솔도. 이렇게 뭐 많이 안 샀다고 생각했는데 사만 사천 원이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, 결제할 때. 이렇게 저의 생존 키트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. 가방에 다 들어갈지 한번 넣어보았습니다. 생각보다 가방이 크더라고요. 이렇게 생존 키트 완성!